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태풍 하이선에 대한 사 차 브리핑을 해보겠습니다. 또한 태풍 하이선이 올 때 우리나라 날씨가 어떻게 될지 지역별로 알아보겠습니다. 개봉 박두! 그러면은 가장 먼저 태풍 하이선의 현황입니다. 지금 태풍 하이선은 중심기압이 무려 구백이십 헥토파스칼로 매우 매우 강한 강도의 대형급 태풍으로 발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 앞으로 태풍의 중심기압이 최대 구백십 헥토파스칼까지 내려갈 것으로 보여서 이는 매우 강한이 아니라 초강력 태풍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태풍은 저번에 마이삭은 그냥 애교였고 이번 태풍이 진짜인 만큼 각별한 대비가 필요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지금 강풍 반경은 사백오십 킬로미터로 굉장히 넓어졌고요. 지금 중심 지역에서는 최대 풍속이 무려 초속 육십사 미터 퍼 세컨드로 굉장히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현재 이동 속도는 북북 서진하면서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태풍 경로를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검은색이 바로 우리나라의 케이엠에이이고요. 빨간색은 일본의 제이엠에이, 노란색은 유럽의 이씨엠더블유에프입니다. 우선 우리나라는 아까 전에 나온 진로에 의하면은 태풍의 경로가 상당히 동편화되었습니다. 분명히 오늘 새벽만 해도 태풍 경로가 부산 강서구로 관통한다고 했었는데요. 지금은 도로 바뀌면서 되려 울산 동쪽 해역을 지나가면서 포항 간절곶을 관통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태풍의 경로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외에 아직도 일본과 유럽에서는 우리나라 내륙을 관통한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더 보기 쉽게 확대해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태풍의 경로가 잘 보시면은 포항의 간절곶을 관통한다고 있고 내륙을 거의 지나지 않고 대부분 다 바다를 따라 쭉 올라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일본과 유럽에서는 아직도 우리나라 내륙을 관통한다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준을 스케일 다운해보자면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처음에는 태풍의 경로가 이렇게 간다고 했었는데요. 밤사이 태풍의 경로가 많이 동편화되면서 지금은 대마도 동부를 관통한 다음에 포항 간절곶을 관통해서 곧장 동해상으로 진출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태풍 자체가 워낙 거대한 만큼 우리나라 동부 전역이 모두 다 태풍 하이선의 영향 반경에 드는 만큼 각별한 대비는 필수입니다. 또한 아까 봤던 것처럼 태풍 하이선 자체가 워낙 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태풍의 중심지가 마이삭보다는 상당히 동편화가 됐다고 할지라도 풍속이랑 비 자체는 마이삭과 바비보다 더 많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대비는 반드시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면은 태풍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지금 얘가 바로 태풍 하이선의 모습인데요. 잘 보시면은 지금 눈이 굉장히 선명합니다. 지금 눈이 굉장히 선명하게 떠있고 중심부를 부근으로 엄청나게 강한 비구름대가 모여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태풍의 북쪽 부분에서도 강한 비구름대가 발달하면서 앞으로 태풍이 이렇게 북상하게 된다면은 이번에는 매우 강한 비를 동반하기 때문에 저번 마이삭보다 두 배 더 단단한 대비가 필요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카테고리가 사 등급인데요. 비록 어제 밤에는 오 등급이었지만 지금은 사 등급으로 내려갔다 할지라도 여전히 슈퍼태풍이라는 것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태풍의 강도를 보여주는 씨아이 지수입니다. 씨아이 지수가 높으면은 매우 강한 태풍이고요. 씨아이 지수가 낮으면은 약한 태풍을 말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태풍 자체가 어제 밤부터 오늘 새벽 사이에 추가적인 발달은 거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그제만 해도 태풍 자체가 매우 급발달했는데 그나마 어제 밤부터 오늘 새벽 사이에서는 발달이 약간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그나마 다행으로 씨아이 지수가 칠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문제는 아직도 태풍 자체가 워낙 뜨거운 바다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발달은 언제든지 있다는 점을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태풍 하이선이 언제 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바로 케이엠에이에서 발표한 태풍 경로인데요. 구월 칠일, 제 다음 주 월요일날 오전 아홉 시가 되면은 대마도 부근을 지날 것이고, 그 다음에 오후 한 시가 되면은 부산과 울산 옆으로 관통한 다음에 밤 아홉 시가 되면은 점차 울릉도와 독도 부근으로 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태풍의 고비는 바로 구월 칠일 오전부터 밤이란 점을 알아두시기 바라서 다음 주 월요일은 되도록이면 외출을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태풍 하이선 북상에 따른 날씨를 지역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나눈 지역은 바로 동남해안 그리고 동해안과 수도권을 포함한 영서 지역입니다. 그러면은 가장 먼저 수도권을 포함한 영서 지역을 보겠습니다. 다행히도 태풍 자체가 기존의 이런 진로가 아니라 이쪽으로 동편화되면서 수도권 지역은 태풍과 상당히 많이 멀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풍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여전히 우리나라 거의 전역이 태풍의 반경에 들 것이기 때문에 매우 많은 비와 강풍은 대비해야 한다는 점은 있습니다. 일단 수도권 지역의 문제는 바로 전면 수렴대입니다. 지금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북쪽에서 한기가 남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차갑고 건조한 한기가 곧장 태풍이 몰고 오는 뜨겁고 습한 공기와 충돌하면서 강한 비구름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수도권 지역에서도 저번 마이삭보다는 더 강한 비가 올 수가 있고, 특히 이번 비는 태풍 자체의 곡률에 의해서 동쪽으로 꺾이는 수도권 지역하고 강원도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는 많은 비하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강한 바람에 대한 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남해안 지역입니다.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것은 바로 태풍 경로가 일로 가지 않고 상대적으로 동편화되면서 부산과 거제도 지역은 아주 조금 낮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태풍의 중심부가 지나는 만큼 강한 비와 매우 강한 바람은 절대로 방심하면 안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울산 지역하고 포항 지역입니다. 태풍 경로가 동편화되면서 남풍류는 불어오지 않겠지만 문제는 바로 엄청나게 강한 동풍기류가 곧장 울산과 포항 일대로 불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이들 지역에서는 지형적인 영향도 가세함에 따라 부산 기장군을 포함한 정관 일대하고 그다음에 울산과 포항 일대에서는 거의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어마무시한 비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대비를 해주시기 바라고, 게다가 태풍의 중심도 지나는 만큼 매우 강한 바람이 부는 만큼 정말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일 위험한 것은 바로 동해안 지역입니다. 동해안 지역은 태풍이 오기도 전에 먼저 강한 동풍기류가 곧장 백두대간과 만나면서 태풍 자체가 남쪽에 있다 할지라도 저번 양양처럼 시간당 백이십 밀리미터가 넘는 어마무시한 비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비가 오게 될 곳은 바로 이곳 동해안 지역, 즉 고성, 속초, 강릉, 양양 일대인데요. 이 지역에서는 바람도 바람이지만 거의 팔백 밀리미터가 넘는 어마무시한 비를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경우는 태풍 자체가 일로 가기 때문에 태풍 하이선이 우리나라로 오기도 전부터도 매우 강한 동풍기류가 불음에 따라 비가 먼저 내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비는 계속 오고 있는데 태풍이 점차 가까워지면은 비는 점점 더 강해지고 바람도 매우 강해지기 때문에 이들 지역에서는 사실상 모레 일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비에 대한 대비를 반드시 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바로 태풍 마이삭에 대한 아픔이 채 가시도 않았는데 곧장 더 강한 비가 오기 때문에 각별한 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지금 날씨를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부산을 포함한 동남권에 비가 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비는 바로 전면 수렴대의 일부 영향입니다. 지금 태풍 하이선은 여기 일본 남쪽에 있는데요. 지금 문제는 바로 우리나라 부근으로 차가운 한기가 남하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차가운 한기가 남하하였고 태풍이 뜨겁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부산을 포함한 동남권 지역으로 수렴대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한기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수렴대는 북상하지 않고 부산 지역에만 머물다가 점차 빠져나갈 것이고, 문제는 바로 내일 한기가 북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전면 수렴대가 북상하면서 내일 수도권 지역에도 비가 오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태풍 경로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태풍 하이선에 대한 사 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브리핑은 제가 내일 날씨 브리핑과 같이 연관 지으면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